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늘의 권세를 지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늘의 권세를 이 땅에서 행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답게 위엄과 담대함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2021년 3월 17일 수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어제 본문에서 맹인 거지를 구원해 주신 것은 여리고에 거의 가까이 다다르셨을 때 있었던 일이고요. 오늘은 여리고 성읍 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여리고 성 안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그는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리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들은 로마 황제에 바칠 세금을 로마 정부 대신 걷어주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은 로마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이었어요. 말하자면 로마의 군사력을 등에 업고 동족에게 세금을 받아서 로마 황제에게 바쳐야 하는데 로마 황제에게 바쳐야 할 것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액수를 동족들에게 뜯어내는 것이죠. 동족의 등을 쳐서 그렇게 부정하게 거둔 돈으로 폭리를 취해 부를 쌓았습니다. 안 그래도 나라를 빼앗겨서 식민지 백성으로 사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이 거머리 같은 세리들이, 아직 욕한 거 아니에요? 세리들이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런데 그 세리들 중에 죄송합니다. 우두머리 세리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삭개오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가 부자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는 물어볼 필요도 없는 것이죠. 낮에 정직하게 세금 걷고 밤에 대리운전 뛰었겠어요? 그런데 여리고에 예수님이 오시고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드니까 삭개오도 어떤 분인지 궁금해졌나 봅니다. 그래서 좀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하는데 멀리서 보자니 키는 작고 그렇다고 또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보디가드 없이 그 군중들 사이에 들어갔다가 군중들에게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움직이실 경로를 미리 예상하여서 그 길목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지금도 여리고에 가면 이 삭개오의 돌무화과 나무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 나무가 진짜 삭개오가 올라갔던 나무였는지는 믿거나 말거나. 그런데 제가 나름 결론을 내본 결과 그 나무일 확률이 매우 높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 또한 믿거나 말거나이지만요. 예수님이 그 길을 지나가시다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발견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예수님은 왜 그에게 빨리 내려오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의 갈급함을 보신 것 같아요. 돈은 많고 그래서 누리고 사는 것도 많지만 늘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과 외면과 손가락질, 죄인 중에 가장 악질 죄인 취급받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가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무도 세리를 인간 취급하지 않는 그 문화 가운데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초대는 삭개오에게 굉장히 의외의 일이었습니다. 또 주변의 수많은 군중들도 그 말씀에 굉장히 크게 놀랐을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저 죄인의 집에 들어가려고 하시는 거야? 하면서 말이죠. 그 부르심 앞에 삭개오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영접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영접이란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내가 먼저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니죠. 예수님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서 찾아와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 감히 다가갈 수도 없었던 나 같은 죄인에게 예수님이 먼저 다가와 손을 내밀어 주신 것이죠. 지금 삭개오의 모습을 보세요. 아직 죄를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세리장의 자리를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어떠한 선행도 해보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앞으로 예수님을 믿겠다고 한 적도 없어요. 삭개오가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뭐라 수군댑니까? 저분이 죄인의 집에 유하러 가셨구만. 뭐 하는 거래? 하면서 궁시렁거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마음을 향해 이전에도 말씀을 하셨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의원으로서 병든 자를 고치러 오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코로나의 치사율이 0.7% 정도라고 합니다. 세계 최저 수준이에요. 이탈리아 같은 나라에는 6.2%래요. 우리보다 한 10배 이상 높습니다. 물론 더 높은 나라들도 있겠죠? 정확한 통계조차 나오지 않는 나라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가 아니라 죄로 병들면요, 치사율은 100%입니다. 죄에 감염되면 100% 사망입니다. 다 죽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내가 죄에 감염된 환자임을 인정하고 그분께 나아가면 의사이신 예수님의 완치율은 100%입니다.
하지만 내가 죄에 감염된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거나 또 본인 스스로 죄인임을 부정한다면 그것은 100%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손길이 우리에게 얼마나 절대적으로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자, 여러분, 삭개오가요, 예수님의 초대를 받고서는 그 영이 기쁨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용서함을 받고 예수님께 용납이 되니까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선포를 해요. 예수님, 제가요, 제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제가 걷어야 될 세금 외에 더 많이 걷어들인 일이 있으면 제가 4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바로 이 부분이 우리 기독교의 특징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다른 종교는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내가 바르고 엇나가지 않은 생활을 해야만 보상을 받는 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고 복을 받는 것은 내가 얼마나 착하게 살고 덕을 쌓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모든 것이 다 보상의 개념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이 먼저 죄인을 찾아와 주셨고 그 모습 그대로를 용납해 주셨어요. 삭개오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말이죠. 삭개오는 절망 가운데 소망을 찾은 듯 그 초대를 기뻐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충만했던 이 삭개오가 시키지도 않은 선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말이죠. 심지어 율법이 요구하는 내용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스스로 결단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에 따르면 만약에 누구의 물건을 속여 탈취했을 경우에 그 액수에다가 20%만 더해서 지불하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그 정도가 아니라 나는 4배를 더해서 갚겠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빼앗아 간 거 100% 돌려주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거기에 400%를 더해 갚겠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겪는 변혁입니다. 그냥 내가 이제 예수 믿으니까 좀 더 나은 삶을 살아봐야지 정도가 아닙니다. 이전보다 좀 더 착해지는 정도의 그런 어설픈 변화가 아닌 거예요. 미국의 어떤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 선교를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어느 날 길을 잃어서 어떤 부족을 찾아가게 되었는데 그 부족은 하필이면 식인종이 살던 부족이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서 순교를 당하는구나 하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 추장을 자세히 보니까 어디서 많이 봤던 사람 같은 거예요. 어디서 봤지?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 기억을 더듬는데 알고 보니까 미국에 있을 때 자기가 다니던 신학교에서 같이 공부하던 사람인 거예요. 아, 살았다. 아, 어떻게 저 사람을 여기서 만나지?
아, 당신 나 기억 안 납니까? 아, 나 미국에 있을 때 우리 같은 신학교 다니지 않았냐? 물으니까 아, 당신이구나. 그러면서 그 추장도 기억이 난다는 거예요. 야, 이제 됐구나. 이제 이 추장이 아프리카에 돌아와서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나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어요. 당신은 나랑 같이 신학을 공부했는데 신학을 공부하고 나서 하나님 알고 나서 당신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물었어요. 그러자 그 추장이 하는 말이, 아, 변화가 있었죠. 신학교 다니기 전에는 사람을 잡아먹을 때 그냥 잡아먹었는데 신학을 공부하고 난 뒤로는 꼭 기도하고 잡아먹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예수님 믿고 어떤 변화를 경험해 오셨습니까? 식사기도 열심히 하는 정도의 변화가 아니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제대로 깨닫는다면 여러분들은 변화가 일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일대 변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변화를 위해서 인위적으로 애쓰지 마세요. 오히려 복음을 깊이 묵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깊이 묵상하신다면 여러분들 안에 큰 기쁨과 큰 변혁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초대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귀한 한 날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알고 또 믿게 되고 하나님께 용납받고 용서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내 삶에 많은 기쁨과 또 충만한 은혜가 흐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제는 그 은혜 받은 자답게 기쁨으로 또 변혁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